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자, 이렇게 한번 인사할게요. 두렵지만 나아갑시다. 네. 어, 지난주 우리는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뒤에 계시다는 사실만으로 아, 이게 얼마나 큰 힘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눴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리더로 세워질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그의 능력이 있어서 그가 자질이 막 뛰어나서 그가 리더로 세워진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이, 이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가 리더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가 죽고 난 뒤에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강하고 담대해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은 이제 이게 진짠지 아니면 이게 그냥 그냥 여호수아만의 착각인지 이게 드러나는 첫 관문이 이제 시작이 되는 본문이 오늘 시작이에요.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로서 이제 가장 중요한 첫 걸음을 내디뎌야 할 때가 오늘 온 거예요. 우리가 십 장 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본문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 여호수아가 공동체의 리더들을 다 불러놓고 백성들의 관리라는 사람들에게 명령하기 시작해요. 방금 전까지 바짝 쫄아서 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어, 내가 진짜 리더의 역할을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에 빠져 있었던 사람이었잖아요. 어, 내가 지금 이 백성들에게 아, 내가 친한 사람들에게 가서 도와줘. 아, 좀 이것 좀 해줘 라고 말할 수 있죠. 지민이에게 내가 목사님 이거 좀 도와주면 안 돼? 라고 하면 지민이 도와주겠죠. 근데 목사님은 안 친한 정말 멀어져 있는 저기 박나로 선생님 같은 분한테 도와줘 그러면 나로쌤이 싫은데요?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친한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겠지, 얘기할 수 있겠지, 명령할 수 있겠지. 근데 백성들의 관리야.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어 나가는 그들도 리더라고. 그 리더들 앞에서 내가 이 모든 백성의 리더라는 것을, 그 자격을 딱 얻고 명령할 수 있는 그 담대함이 갑자기 어떻게 생겨났을까? 여러분 갑자기 이해돼요. 여호수아가 무슨 빽이 생겨서 갑자기 왜 이런 담대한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목사님은 들었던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해라는 단어가 목사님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여호수아는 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 깊이 새겨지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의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는 리더의 자리에 서는 게 되게 두려웠다고요. 불안했어요. 이게 진짜 맞나? 내가 리더로, 내가 모세의 자리를, 빈자리를 들어가는 게 맞나? 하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불안함이 있었다고. 그런데 오늘 모세에게, 아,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뭐라 그러시냐면, 내가 너를 세운 거야. 내가 너를 명령한 거라니까. 너를 내가 리더로 세운 거야. 그런데 여호수아야, 힘내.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놀라지 마. 두려워하지 마. 네가 어디 가든지 간에 내가 너와 늘 같이, 늘 동행하고 늘 역사할 거야 하는 그 말이 마음 깊이 새겨진 거예요. 머리로는 알고 있었던 그 말이, 그 말씀이 어느 순간 그 마음에 완전히 새겨지니까 수많은 백성들을 이끌어 나가는 관리들을 모아놓고 명령이라는 걸 하기 시작해요. 눈빛이 달라진 거예요. 담대함이 생긴 거예요. 그 자리를 세워주신 사람이 하나님이라는 것이 확신이 되니까 앞으로 이제 내 삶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그 말씀에 힘을 얻으니까 담대히 백성들의 관리를 불러, 불러서 명령하기 시작해요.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뒤로 주춤하고 주저하고 머뭇거렸던 여호수아를 붙잡아준 말씀이 구절의 말씀이라고요. 그를 리더의 자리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두렵지만 두렵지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하신 그 말씀이 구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너에게 명령한 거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랑 함께 할 거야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완전히 박힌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말씀이요, 여호수아가 지금 이제 가나안을 정복하는 그 정복 전쟁을 나아갈 때마다 힘들고 흔들리는 마음에 있을 때마다 이게 여호수아를 붙잡게 되고 여호수아의 정신을 똑똑히 차리게 만드는 기준이 되는 말씀이에요.
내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했어. 내가 어떤 전쟁을 치룰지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했어 라는 그 담대함이 그를 앞으로 나아가게 만들어요. 때로는 우리도 흔들리고 낙심될 때가 있겠죠. 근데 여호수아는 이 말씀이 생각나고 기억나고 다시금 시작할 수 있게 하는 마음 깊이 새기는 말씀이 되었다고요. 그래서 십 절의 말씀을 보면 구 절의 말씀을 들었던 여호수아가 이렇게 반응해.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기 시작했대요. 그 말씀에 힘이, 힘이, 힘을 얻은 거예요. 담대함을 얻은 거예요. 확신을 얻었다고요. 그래서 이에 백성들의 관리들에게 명령하는 리더의 역할을 그 자리에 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에라는 단어가 그냥 단순히 접속어 연결, 연결되는 말이 아니에요. 이에라는 단어는 그 삶의 믿음의 전환점이 일어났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처음부터 여호수아는 강한 리더가 아니었다고요. 모세랑 비교되던 사람이었고 모세 옆에서 그냥 돕는 역할이 익숙했던 사람이에요. 남들 앞에 서서 누군가에게 명령하고 누군가를 지시하고 나를 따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성정이 아니었다고요. 그런데 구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약속의 말씀이 마음에 깊이 새겨지니까 그를 흔들어 깨우기 시작해요. 그를 다시금 일어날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만들었다고요. 말씀 듣기 전에는 여호수아도 어쩌면 주저하고 있었겠죠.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내 말을 따라줄 수 있을까 하는 그 마음. 이런저런 온갖 잡념들, 온갖 생각에 사로잡혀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사로잡기 시작해요. 전환점이 되었어요. 이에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전환점이 되었더라. 십 절에서 말하는 그 이에는 한 사람의 그 믿음이 두려움에서 확신으로 바뀌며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서라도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라는 그 믿음을 담아내는 표현이라고요. 주저하고 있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움직이기 시작해요. 나아가기 시작해요. 멈춰섰던 여호수아가 그 하나님의 말 한마디에 다시 일어나 나아가기 시작했다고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러한 이해의 믿음의 전환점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저런 온갖 생각들이, 불안들이 나를 사로잡고 있을 때가 있잖아요. 나를 완전히 장악하고 사로잡아 내가 아무것도 못하게 주저하게 만들고 멈춰서게 만들고 물러서게 만들고 돌아서게 만든다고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힐 때 우리는 두렵지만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그 말씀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걸 머리로는 알아요. 모르는 사람 있어요, 여기? 머리로는 알아요. 하도 어렸을 때부터 들어서 안다고요. 근데 가슴으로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도대체 왜, 뭐가, 이게, 이게 무슨 감정이고 이게 어떤 느낌이고 도대체 하나님을 존재를 어떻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지를 도무지 모르는 시기가 여러분들의 시기라고요. 머리로는 이제는 옛꽃 때는 너무 잘 알아서 많이 들어서 알겠는데 가슴으로 와닿지 않는 그 시기라고요. 근데 여러분, 머리로만 알고 있었던 말씀이 가슴 깊숙이 내려오고 발을 움직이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그 한마디가 있더라고요. 한 구절의 그 말씀이 나에 꽂히기 시작해요. 여호수아에게는 구절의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마. 내가 너와 네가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할 거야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그가 모세의 빈자리를 당당하게 서게 만드는 힘이 되었다고요. 더 이상 앞으로의 모든 그 사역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지침이 되었다고요. 넘어질 때가 있었겠죠. 낙심할 때가 있었겠죠. 안 된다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었겠죠. 근데 그때마다 오늘의 그 말씀이, 여호수아 일 장에 시작하는 그 말씀이 여호수아에게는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되었다고요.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낙심할 때에 주저앉아 있고 머물러 있은 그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다시 한번 새기니까 이에 다시 나아갈 수 있는 전환점이 되는 말씀이라고요. 저는 여러분의 청소년 시기에 머리로만 이해했던 일들이 가슴으로 와닿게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나를 움직이게 하는 그 말씀이요. 머물러 있던 나의, 멈춰서 있던 나의 믿음이 물러서려고 하는, 주저하고 있는 나의 마음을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하는, 붙잡을 수 있는 그 말씀, 여러분 가지고 있냐고요. 난 여러분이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더는 머물지 맙시다.
더는 주저하지 말자고요. 난 여러분들이 중학교 일 학년이 됐든 중학교 삼 학년이 됐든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됐든 난 여러분들이 이번 수련회든 이번 우리 예배든 여러분의 삶이든 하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을 듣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결단하는 그 행동하는 우리 프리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 안에는 끊임없이 주저하게 만드는 질문들이 계속 찾아오잖아요. 나를 불안하게, 아무에게도 말 못하게, 말 못할 그 마음의 불안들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온갖 잡념으로, 온갖 불안으로, 온갖 걱정으로 나를 사로잡혀 있던 그 나를 돌이켜 깨우게 하는 그 말씀이, 나를 흔들고 나를 세우고 나를 걷게 하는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에 다시금 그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프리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관리에게 명령해요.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강을 건널 거야. 그리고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약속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차지하여 들어갈 거야 라고 선포해요. 근데 여러분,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명령한 이게 단순히 자 출발합니다, 출발, 이게 아니에요. 이 수준이 아니에요. 지금 요단강을 건너겠다라는 그 말은, 그것도 삼 일 안에 요단강을 건너가겠다라는 거는 지금으로부터 말하면 홍수난 한강, 우리 이번에 최근에 범람했던 대전에 어디죠? 유등천. 범람한 유등천을 목사님이 너네들한테 믿음으로 건너가자! 그러고 건너 따라올 사람 있어요? 나도 안 가. 거긴 차도 못 가. 거긴 차 가면 보험회사도 못 부르는. 근데 여러분, 요단강은 그냥 건너겠다고 해서 건너지는 데가 아니라고요. 지금 물이 넘치고 범람해서 도무지 건널 수 없는 그 강이 요단강이에요. 쉽게 건널 수 있는 것 아니고 상식적으로 이런 말을 해서도 안 돼요, 리더가. 근데 처음 처음 리더의 자리에 서서 한다는 말이, 우리가 저 강을 건널 거야. 삼 일 안에 우리가 하나님이 약속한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거야. 백성들이 뭐라고 생각했을 거야? 야, 모세도 지금 사십 년을 우리 광야에서 이렇게 머물렀는데 도대체 네가 어떤 수로 그렇게 할 수 있겠다라고, 가나안을 우리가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어라고 말할 수도 있을 텐데, 여호수아가 완전히 확신을 해요.
여호수아가 결단을 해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지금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안 돼요. 아, 너무 많아요, 물이. 조금 더 기다려요. 이거 시기가 지나가면 이게 잠잠해지면 건널 수 있을 때가 올 거예요 라고 충분히 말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여호수아가 그냥 단호하게 말해요. 건널 거야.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거야 라고 말해요. 말씀을 새긴 미, 믿음이 있는 여호수아의 말이 바로 이런 거예요. 상식으로 말하지 않아요. 두려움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두려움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그 말씀의 확신을 가지니까 이렇게 명령하는 거죠. 어제까지 흔들렸던 사람이요. 어제까지 위축되었던 사람이요. 어제까지 그 부담스러운 시선 때문에 도망치고 싶었던, 두려웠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니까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상식이 아니라 믿음으로 일하기 시작한다고요. 나는 우리 프리즘이 상식이 아니라 믿음으로 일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 목사님 안 돼요. 아, 목사님 지금 시기 너무 중요해요. 아이, 아, 무슨 지금 소그룹 초청잔치예요. 아, 무슨 지금 같은 때에 무슨 수련회예요. 아, 부여까지 수련회를 가요. 상식적이지 않아서 미안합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갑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에 새겨지길 바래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그 단순한 그 한마디가 여호수아가 요단을 건너자라고 하는 명령을 내릴 수 있는 담대함의 리더가 되었어요. 누가 하실 거니까, 이 요단을 누가 건너게 하실 거니까 하나님이 하실 거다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삼 장에 보면 하나님이 하세요. 하나님이 건너게 하신다고요. 근데 여호수아가 어떻게 믿음의 결단을 했냐면 나 건널 거야, 하나님이 함께 할 거야 라고 말하는데 두려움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안에 확신이 차 있었어요. 뭐라고 말해요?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들어간다라는 확신이 있어요. 무슨 소리예요? 양식을 준비하라는 건 뭐예요? 야, 우리 여기 다시 돌아오지 않아. 나 우리 여기 다시 물러서지 않아. 우리 여기로 다시 돌아올 일 없어. 이 광야에 머무르지 않아. 우리는 가나안으로 들어갈 거야 라는 확신을 가지고 양식을 준비하라 라고 말하는 거죠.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땅을 향해 물러섬 없이 나아가는 거예요. 마음을 이미 정한 거라고요. 결단한 거예요. 대충 해보다가 건너는 척하다가 안 되면 그만두지. 조금만 버티다가 다시 돌아가면 되지. 이런 마음이 하나도 없어요. 양식을 준비하래요. 그 광야에서 양식을 준비해서 가자라는 건 우리 여기에 다시 돌아올 일 없어 라고 백성들을 선포하고 선언하는 거라고요. 더 이상 우리는 광야에 머무르지 않을 거야 라는 믿음의 결단이라고요. 나는 우리 프리즘이 그렇게 결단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양식을 준비하자고요. 양식이 여기에 있으면 언제든지 여기로 돌아오면 되지 않은 그 마음이 있으니까 가지고 가는 거라고요. 믿음으로 준비합시다. 할렐루야. 다시는 돌아갈 일이 없다라는 그 마음이 결단이요. 난 물러서지 않을 거야. 난 앞으로 나아가기만 할 거야 하는 그 결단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사로잡힙시다. 할렐루야. 더는 주저하지 않고 더는 멈춰서지 않고 이에 전환하여 행동하는 우리 PRISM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해요. 믿음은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더라고요. 믿음은 두려움을 안고 두려움을 갖고 두렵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이 여러분을 사로잡게 되길 바랍니다. 한 주간 힘있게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힘내자. 좋아요. 제가 기도하고 마칠게요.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잠시 기도할 건데 일 분, 이 분 여러분 시간 안에 기도할 건데 음, 하나님, 내게는 어떠한 말씀입니까? 내게 지침이 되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처럼 무섭고 두렵고 안 될 것만 같은 그곳을 나아갈 수 있게 하고 결단하게 하는, 나를 움직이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생각나게 해주세요. 기억하게 해주세요. 마음 깊이 새기게 해주세요. 내가 넘어질 때마다 지침이 되는 그 말씀을 나에게도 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목사님 마무리 기도하고 마칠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